배당률 십일 퍼센트 돌파. 교육기업이 고배당주로? 교육기업이 배당률 십일 퍼센트. 데이터로 확인하는 경제 인사이트, 배당주 흐름까지 놓치기 싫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진짜 교재 팔아서 주주들한테 돈 돌려준다고요? 배당률 십일 퍼센트. 오늘은 크레버스의 배당 스토리입니다. 십일 년 연속 배당, 게다가 반기 배당까지. 공부는 반기마다 시험, 배당은 반기마다 현금. 끝까지 보시면 왜 고배당 대표주로 불리는지 아실 수 있습니다. 시작합니다. 크레버스는 청담러닝 플러스 씨엠에스 에듀 합병으로 탄생한 교육기업입니다. 영어, 수리, 코딩까지 아우르는 에듀테크 대표주이기도 하죠. 영어도 배우고 돈도 배우고. 그런데 이 기업이 무려 십일 년 연속 배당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단순 교육주가 아니라 주주환원 철학을 가진 기업이죠. 특히 매년 반기배당, 즉 일 년에 두 번 배당금을 지급합니다. 사월, 팔월에 배당. 주주 입장에서는 이보다 든든할 수 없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천 원 배당. 시험 성적은 F지만 배당은 A 플러스. 최근 세 번 배당을 살펴보면 이천이십사 년 팔월 오백 원 배당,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천 원 배당, 이천이십삼 년 유월 천 원 배당. 쭉 이어지는 꾸준함, 교과서보다 성실한 배당. 현재 시가 기준 배당률은 무려 십일 퍼센트 이상. 은행 금리랑 비교, 은행 삼 퍼센트, 크레버스 십일 퍼센트. 그래서 시장에서 고배당 대표주로 불립니다. 교육기업에서 이런 배당은 드문 일이죠. 경영진도 주주와 같은 편입니다. 최근 대표이사와 임원들이 자사주 십일만 주를 매입했습니다. 금액으로는 약 십오억 원. 어려운 업황에도 자기 돈을 넣은 겁니다. 씨이오도 크레버스 주주임. 시장은 이를 긍정적으로 해석했습니다. 책임 경영, 주주 신뢰 강화의 신호탄이죠. 자사주 매입 고배당 투자자 신뢰 두 배. 교재보다 믿음이 더 잘 팔린다. 그래서 크레버스는 더 주목받습니다. 주주 입장에서는 안심할 수 있는 요소입니다. 크레버스는 대치동 S빌딩을 삼백이십억에 매각했습니다. 하지만 학원은 그대로 운영합니다. 재임대 계약, 건물 팔고도 계속 장사 가능. 이 덕분에 부채 비율은 삼백사십칠 퍼센트에서 이백이십오 퍼센트로 개선, 유동 비율도 육십이 퍼센트에서 백사십사 퍼센트로 올랐습니다. 빚 줄고 현금은 쌓이네. 단순히 현금만 확보한 게 아닙니다. 금융비용 절감, 배당 여력 강화로 이어지죠. 빚 줄이면 배당 늘린다. 이런 전략은 중장기 사업 안정성을 높입니다. 배당만 하는 기업은 아닙니다. 에이아이 기반 학습평가 시스템을 도입했습니다. 문해력, 글쓰기, 창의력까지 분석하는 시스템이죠. 신규 브랜드 더오픈 출범했습니다.
입시부터 내신까지 아우르는 영어 교육. 글로벌 협력도 활발합니다. 스콜라스틱과 협력해 독서 플랫폼 출시, 해외 책 플러스 국내 배당 글로벌 완성. 교육 혁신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결국 미래 성장 플러스 배당 안정성으로 연결됩니다. 이 두 축이 맞물려 투자 매력이 커집니다. 크레버스는 반기 배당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올해 배당률은 무려 십일 퍼센트 이상. 은행이 울고 간다. 자사주 매입, 재무 안정화도 주주 신뢰를 높였습니다. 교육업종에서 드문 고배당 정책. 공부도 하고 배당도 하고. 마무리 경제 개념 정리. 반기배당이란 일 년에 두 번 배당금을 지급하는 제도. 시가배당률이란 한 주당 받는 배당금을 현재 주가로 나눈 비율이에요. 배당 투자 매력도를 평가할 때 사용합니다. 자사주 매입이란 회사가 자기 주식을 사들여 주주 가치를 높이는 행위. 이 세 가지 개념이 모여 크레버스는 교육기업을 넘어 고배당 대표주로 평가받습니다. 오늘도 현명한 투자 판단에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꾸준히 기업 리포트 확인, 주주환원 정책 확인, 내 포트폴리오에 맞는지 점검, 자산 배분, 현금 흐름 설계에 배당 활용. 투자 권유는 아닙니다. 투자는 정보력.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실적과 배당을 깊게 파는 영상 자주 전해드릴게요. 본 영상은 투자 권유나 금융 상담이 아닌 정보 전달 목적입니다. 실제 투자 전에는 공시를 꼭 확인하세요.